갈게요. 자, 여기는 충북 단양 이끼 터널입니다. 친정 엄마랑 또 우리 유병옥 전도사님이랑 드라이브 겸 이렇게 나와서 이끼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습한 날씨가 아니어서 이끼가 많이 없어요. 그래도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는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끼 터널을 지나고 이제 또 아주 예쁜 터널을 우리가 지나가 볼 것입니다. 잠깐 멈출게요. 자, 쌩쌩 달리겠습니다. 이거야 그냥 뭐 이거 별로 안 예뻐 이거. 아까 거기서 멈췄어야 돼. 네. 얘는 별로 안 예뻐. 여기가 조금 이쁘나?
사진으로 보는 게 더 이쁘다. 그냥 보는 거.
별로 안 예뻤어. 전봇대가 많아가지고 여기는 조금 괜찮다. 편집이 가능하면 제가 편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촬영은 우리 유병옥 전도사님이 하고 계십니다. 잠깐 멈출게요. 자, 여기는 이제 애곡 터널이라고 네온 사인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놓은 터널이에요. 애곡 터널입니다. 아, 전조등을 켜라고 그랬는데 아까 내가 안 켜고 왔구나. 이렇게 네온으로 해놨고 일방 통행이에요. 상대편은 제 차가 지나갈 때까지 저 앞에서 기다려줘야 됩니다. 또 상대방 차량이 먼저 진입을 했으면 이쪽에서 기다렸다가 또 가야 되는 거죠. 차 한 대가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아니네. 저 차는 세워놓은 차네요. 자, 멈추고 잠깐. 자, 이 터널은 애곡 터널을 지나서 천주 터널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터널은 워낙 지나온 터널보다 길기 때문에 지금은 안 보이지만 상대편에서 반대편에서 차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진입 금지라고 지금 빨간불이 켜 있습니다. 일단 기다리고 차가 지나간 다음에 저쪽에 멀리 헤드라이트가 보이네요. 이제 이 차가 지나가고 나서 저희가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터널입니다. 터널 길이가 796m, 제법 길죠? 1m는, 1km는 안 되는데, 차가 보입니다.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차가 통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계속 오는군요.
계속 오는데?
네, 기다려야죠. 자, 트럭이 마지막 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나가겠어요. 자, 이제 저희 차가 진입을 했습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구석구석 이렇게 예쁜 곳이 많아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이렇게 예쁜 곳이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조금 아까 우리 여기 오기 전에 그 강변, 그러니까 호수 둘레길을 이렇게 달려왔는데 그게 이름이 뭐라 그랬죠?
저 몰라요.
어? 이름은 몰라?
네.
그냥 모르고 우리 온 거야?
<laughs>
<laughs> 다음엔 좀 알아보고 알려주도록 하세요.
네.
아, 여기 참 예쁘죠? 영상에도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터널이고 또 많이 낡았어요. 오래되다 보니까. 그러나 이 네온을 이렇게 장식해 놓음으로 인해서 아주 명소가 된 것 같아요. 아까 이끼 터널에는 연인들이 조금 많이 찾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름도 많이 써있고 와서 사진도 찍고 하트도 그려놓고. 자, 이제 끝이 보입니다. 서운하네요. 다 나왔어요. 차가 기다리고 있죠.